자, 안녕하세요. 비제이 미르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늘은 많은 것이 추가가 되는 모드, 어, 그 모드를 오늘은 리뷰를 해볼 거예요. 네, 모드 이름은 따로 있었는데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laughs> 어, 얘기를 못 해드리겠네요. 원래는 이 모드에서 제가 이 모드를 고른 이유가 하늘섬으로 갈 수 있는, 하늘섬으로 갈 수 있는 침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 막상 이거를 깔고 보니까, 어, 그 침대가 없더라고요. 네. 원래는 이것도 모드 체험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어, 계획이 틀어져서 그냥 리뷰 형식으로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계획을 바꿨고요. 자, 지금 제가 앉아있는, 제가 앉아있는 의자와 책상이 보이십니까? 지금 제 마인크래프트 모드, 어, 버전은 일 점 칠 점 십입니다. 일 점 칠 점 십에서는요, 어, 일 점 팔에서는 탁자와 의자가 추가가 되어 있지만 일 점 칠 점 십에서는, 어, 그게 추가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모드에서 제가 꺼낸 물건들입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의자, 그리고 여기 제 앞에 있는 탁자, 그리고 여기 자, 의자 내려와서 이렇게 보시면 책이 올려져 있고, 이거 뭐라 그러죠? 교탁? 단상? 아무튼 네, 이것도 모드에서 추가가 된 겁니다. 이렇게 하면 책을 펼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펼, 책을 펼치고 닫는 것까지, 물론 읽을 수는 없습니다. 네, 읽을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 좀, 어, 보기? 어, 보기 위한 용? 전시용? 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지금 밤이네. 일단은 어머나, 이러지 마. 일단은 제가 저쪽 끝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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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자, 일단 가장 이쪽에 있는 의자, 아니, 으, 아, 네. 이쪽에 있는 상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원래 없는, 얼른, 없는 나무입니다. 이것은. 네, 지금 모드에서 추가가 된 그런 나무고요. 일단은 한번 심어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왠지 벚꽃 같은 벚, 벚나무? 벚나무 같은 느낌을 주는데 이거를 자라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라면, 네, 벚나무 맞습니다. 근데 왜 아까 전에 체리나무라고 써있었지? 체리. 어? 진짜 체리나무라고 써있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아마 이거를 다 박살내면 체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해볼까? 한번 다 박살내볼게요. 아, 이게 안쪽이 핑크색이네. 저도 이 모드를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굉장히 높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음, 손 닿는 부분까지는 다 한번 다 없애볼게요. 자, 모드 리뷰를 하면서 이렇게 돌아보다 보면은 얘가 알아서 뭔가 떨어지겠죠? 음. 어, 아, 이거였구나. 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 그 다음 상자에는, 자, 이런 덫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걸 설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아마, 어머나, 이게 뭘까? 뭐죠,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는 건 나뿐인가? 어머. 훗? 아, 그래, 덫 맞다잉! 덫 맞다잉! 네, 이거 덫이네요. 확실해요. 덫이 맞네요. 자, 일단은 제가, 잠깐만요. 자, 하나를 깜빡했어요. 어, 그 어디 갔니? 조합대 어디, 아, 조합대. 자, 뭐야, 조합대가 왜 이렇게 많아? 자, 일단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상자를 열어보면 제가 조합법대로 제가 이렇게 재료들을 이렇게 놨어요. 자, 한 번씩 만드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갖고 와서, 어, 왜 삼십육이라는 숫자가 붙었는지 알 수가 없네. 자, 그대로 갖고 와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면 이게 만들어지죠. 네, 왜 삼십육 개가 됐는지 알 수가 없네. 나야 좋지 뭐. 아, 아, 아파, 아파. 뭐야, 옆으로도 쓸 수 있네. 충격적이군. 옆으로도 쓸 수 있는 거였어. 안 부셔져. 어, 부셔진다. 자, 굉장히 아프네요. 네. 자, 한 번 걸리면은 웬만하면 뒤지겠어요. 으흠. 뿅! 아야! 자, 한, 한 번 이렇게 딱 밟으면 두 칸이 달아요, 님들. 두 칸? 네, 두 칸이 다네요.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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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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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없애, 이거. 없애야 돼. 없애야 돼. 내가 죽을 것 같아. 겁나 느려. <laughs> 자, 일단 여기다가 일단 다 넣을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니야, 이거 하나는 가져가야 돼. 자, 그리고 다음 상자를 볼게요. 다음 상자를 보면은 다음 원래 상자는요, 이렇게 열면 그대로 열려야 되는데 얘는 이상한 게 뜨면서 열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이 모드에서 추가된, 이 모드에서 추가된 잠김 상자라는 물건이에요. 아, 영어를 해석할 수가 없어서 지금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는데 무슨 키가 필요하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Go to Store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가면 뭔가, 아, 웹사이트네요. 자, 열지 마세요, 님들. 그냥 넘어갈게요. 웹사이트에 들어가야 된다네요. 이건 쓰레기. 없애. 해. 됐다. 자, 그리고 다음 거, 다음 거를 보면요. 어, 이건 조합법이 없습니다. 이건 조합법이 없고요. 어디 갔니? 자, 조합법이 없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따로따로 내놨는데 일단은 제가 이게 뭔지 기억이 다 안 나요. 네, 이게 뭔지 기억이 지금 다 안 나거든요. 얘는 모르겠는데 아마 이 스펀지가 보시면 물양동이 어디 있지? 이 스펀지가 제가 알기론 이렇게 보이세요? 지금 뭔지 아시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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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식으로 물이 다 퍼져 있는데 이 한가운데다가 이 스펀지를 설치를 딱 하면, 자, 모세의 기억, 기, 기적처럼, 죄송해요. 모세의 기적처럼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지게 되죠. 자, 지금 채팅에 일 점 팔에 이거 추가됨이라고 그러시는데, 아, 추가가 돼, 돼 있는 거군요. 음흠. 아하. 일단은 여기에 이거를 설치를 해서 애들한테 못 오게 해야겠다. 방해되니까 못 오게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못 오게 하고, 아, 저는 이거 모드를 깔아가지고 추가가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이게 뭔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자, 여기를 열면 이렇게 스포날이 많습니다. 지금 물을 꺼냈잖아요. 일단은 이거 다 집어넣어주고, 아니야, 너희들까지 들어가면 안 돼. 자, 이거를 하나씩만 꺼내보죠. 하나씩만 차례차례. 뭐지? 갑자기, 갑자기 뭔가가 보이는데? 뭐지? 갑자기 물이 흘러나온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님들, 지금 내, 제가 착각을... 이 광란의 파티 현장은 뭐지? 광란의 파티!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엇이여?
Holy, Holy Christ. 아유, 이걸 어찌한디야? 아, 이걸 어찌한다. 물 난리여, 여기? 괜찮아, 나머지 애들 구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머지 애들을 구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로 와서 하죠. 자, 일단은 어, 이것부터. 자, 좀비 horse. 자, 좀비말. 님들 좀비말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좀비말이라고 말이 이렇게 좀비가 돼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스폰알이 그걸 스폰하는 알이고요. 일단 소환을 딱 해보면 아무것도 안 나와. 뭐지? 평화로움이라 그런가? 어, 왜 아무것도 나오질 않니? 어, 저기 보이십니까? 저기, 저기 좀비말. 짜증. 자, 다시 한번 꺼낼게요. 뭐지? 자, 다시 한번 꺼낼게요. 딱 하면은 좀비말이 소환이 되죠? 네, 이게 좀비말입니다. 그리고 어, 얜 뭐지? 꺼내봐야겠다. 얘는 주민이네요. 뭐지? 님 누구세요? 누구세요? 당신 누구야? 누구세요? 혹시 이 사람 누군지 아는 분? 누구세요? 신원을 밝혀라. 님 누구세요? 블랙 스티브요? 오, 오, 물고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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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자, 블랙 스티브가 물을 못, 못 건너네요. 물을 못 건너요. 어, 배, 에? 비스트보이? 이거 혹시 옛날 마크 옛날 버전. 헉, 물고기들이 죽고 있어. 잘 죽어? 이거 마크 옛날 버전 좀비인가요, 혹시? 아, 진짜요? 잘 가. 어, 잘 가네요, 쟤. 안녕. 안녕. 어, 쟨 벌써 건넜네요. 자, 그 다음, 라나? 얜 여자다. 헉, 너무 이쁘게 생겼다. 너 귀엽게 생겼다. 너 나이 몇 살이니? 어머, 너 몇 살이야? 너 귀엽게 생겼다.
<laughs> 자, 일단은 자, 다른 애들도 한번 소환, 소환을 해볼게요. 그 다음 거를 계속해서. 자, 그 다음 거 다 계속해서. What the. 자, 거대 좀비가 소환이 됐어요. 아, 나 진격의, 아, 나 진격의 거인, 아, 나 그거 없는데. 아깝다. 아, 아깝다. 있으면 그것 좀, 아, 그것 좀 해놓을걸. 검 어디 있지? 진격의 거인이다! 훗! 훗! 공격이 안 되잖아! 훗! 뒷목을 때려도 공격이 안 되네? 에헤이, 진짜. 얘 혹시 피 몇인가요? 뒷목을 때려라! 뒷목이야! 뒷목을 때려야 해! 후훗! 뒷목을 때려야 해! 후훗! 이런, 씨. 몰라. 몰라. 안 해. 자, 그 다음 애들을 한번, 스티브. 스티브다! 스피드! 어, 개피천. 아, 짜증. 아, 없애요. 어, 스티브래요. 스티브. 아. 아, 그럼 얘네가 지금 옛날 막, 마크 옛날 버전이라는 거죠? 와. 얘네가 훨씬 잘생겼는데? 얘가 지금 제 원본이라는 거죠? 이씨. 네가 원조냐? 네가 원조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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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원조냐고. 쟤네들 싸운다. 잘 싸운다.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거에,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싸움 구경이랬어. 싸워. 싸우라고. 내 밀어줄게. 싸워. 크리퍼랑 싸워. 얼른. 도망가네. 이씨. 도망가네. 저 creeper 피해 다닌 것 봐. 나쁜 놈의 새끼. 나쁜 놈의 새끼. 흥. 아이고야. 그러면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다음 거? 어? 혹시 원래 돼지가 이렇게 생겼나요? 혹시 돼지가 이렇게 생겼나요? 돼지가 검을 들고 있네요. 철검을 들고 있는 건가요? 제 눈이 잘못된 게 아니겠죠? 제가 철검을 들고 있는데 런시. 아, 좀비 pigman이에요, 저게? 어쩐다. 헤? 좀비 레디. 헤? 쟤 뭐죠? 쟤 왜 거기, 저기 들어가 있어요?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잘 가. 헤, 잘 가. 안녕. 안녕. 막읍시다. 네, 위험하네요. 굉장히 위험하네요. 네, 막아야 돼요, 이런 건. 자, 다음. Pigman. 혹시 얘도 좀비 pigman인가요? 아니면 내가 모르는 다른 애? 분명 난 두 마리를 소환했는데. 어, 어, 겁나 무서웠어. 소름 끼쳤다, 방금.
의자라고요, 얘가? 와, 겁나 얘 달리는데? 쩐다. 자, 그 다음은 이게 뭐죠? 아, 이거 물고기. 그리고 아, 스켈레톤 말. 스켈레톤 말도 이렇게 소환을 가능히 하고요. 그리고 얘는 활을 들고 있는 pigman이네요. 쓸모없는 것. 난 원거리 딜러가 싫어. 에이. 난 원거리 딜러가 싫어. 에. 아침이여 되라. 죄다 불타라. 요호. 자, 그러면 이쯤에서 몬스터 spawner를 한 번씩 다 소환을 해봤어요. 자, 이제 몬스터 spawner 다 스폰을 했으니까 다음 거 열어보려고 그러는데 너무 많네요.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이 화살통을 등에다 멜 수 있습니다. 자, 이 화살통을 등에다 매는데 그냥 멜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 이렇게 가죽 옷이랑 화살통이랑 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왜 안 내려오니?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어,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입을 수가 있어요. 허허이. 자, 그리고, 어, 사슬 투구하고 가죽, 이렇게 가죽, 사슬 갑바랑 가죽 갑바랑 합치면 합친 갑바가 나오고요. 어, 어, 쟤는 다리를 가만히 하고 있는데 걸어 다니네요. 쩐다, 너. 자, 그리고 새로운 광물이 하나 추가가 됐는데, 자, 이 광물을 캐게 되면 이 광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자, 이거 금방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그리고 기어. 기어라는 것도 새로 추가가 됐는데, 자, 이 기어 같은 거는, 기어라는 건, 자, 어, 이런 식으로, 어, 뭐랄까, 이런 식으로 레, redstone, 자, 반대, 반대로 가자. Redstone 조명이 있잖아요. 이 redstone 조명에 이런 식으로 기어를 달게 되면 얘네가 알아서 움직이게 돼요. 하지만 불은 켜지질 않죠. 네, 기어는요, 말 그대로 전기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gasps> 겁나 깜짝 놀랐어. 얘 겁나 무섭게 서 있어요. 겁나 무섭게 서 있어, 얘. 얼굴에 그늘 져서 겁나 무서워요. 깜짝 놀랐네. 아니, 그래서 딱 봤는데 얘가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이런 씨. 그래, 그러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전기를 전달해주는 redstone과 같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밑에다 이걸 넣게 되면, 어? 이걸 어떻게 하더라? 그, 그, 이렇게 하면 아마 될걸요? 안 되네? 아, 몰라. 사용법 모르겠어요. 헤.
어떻게 사용하더라? 근데 이거 사용법, 아, 사용법 기억 안 나. 분명히 나는 사용법을 익혔는데 난 왜 기억이 안 나는 걸까? 사용법이 기억이 안 나. 모르겠당. <laughs> 자, 지금 얘네들은 지푸라기 인형이에요. 아이고야, 지푸라기 인형. 지푸라기 인형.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때리면은 원래는 안 없어져요, 님들. 원래는 안 없어지는데, 자, 이렇게 시끄럽다. 시끄럽다, 니들. 자, 이렇게 검을 연습할 수 있는 지푸라기 인형도 추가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등불이 하나 있는데 열어보면요, 이렇게, 어, 조합법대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자, 작업대를 하나 설치를 해두고요. 그대로, 그대로 갖고 올게요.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서 조합을 이렇게 해주면 이게 나오죠. 랜턴이 나와요. 자, 랜턴은 말 그대로 그냥 빛을 비춰주는 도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빛을 비춰주는 도구고요. 밤이 되면 빛을 비춰주죠. 너 누구니? 자, 좀 멀리 가볼게요. 멀리 가서 이걸 설치할게요. 아, 이걸 들고만 있어도 이렇게 되네요. 아, 인벤토리 없어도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서 아까 밝아졌던 거네? 이건 지금 처음 알았어요. 네. 얘기하면서 처음 알았어. 나도 이게 모드 리뷰라는 게요, 제가 다 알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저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도 어, 되게 신기하네요. 어, 하나 가지고 다녀야겠어. 없어졌네? 이런. 자, 그 다음은 포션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상한 포션과 썩은 고기, 이상한 포션과 독 있는 감자, 이상한 포션과 사과, 이렇게 섞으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독이 이렇게 첨가가 되는 그런 게 나오는데, 한번 이렇게 조합을 해보면요. 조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마시게 되면, 자, 피로가, 피로가 쌓이네요. 어, 피로가 쌓이고, 이걸 먹게 되면 실명이 걸리고요. blindness라 그랬으니까 실명이 걸리고, 이거는 나, 뭐? 나시? 뭐야, 몰라. 먹어보면 알겠지 뭐. 자, 멀미였어요. 괜히 먹었네요. 멀미였어요. 버려 이거. 인체에 해로운 겨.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어, 됐다. 아, 아, 토할 것 같아. 아, 차라리 안 보이는 게 낫어. 자, 멀미가 날 때는 먼 곳을 쳐다보라죠. 더 날 것 같네요. 어, 더 날 것 같아. 잠깐만. 아, 나 진짜 멀미 나요. 헤헤, 됐다. 자, 자, 원래는 이것 말고도 더 추가된 모드가 있었긴, 있긴, 이렇게 추가된 게 많긴 한데, 어, 일단 지금 이 버전에서는 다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몇 개가, 몇몇 개가 지금 빠졌고요. 어, 일단 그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면서 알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일단은 오늘 모드 리뷰, 자, 마크 옛날 버전을 체험을 해보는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자, 결론적으로 저 체리나무는 체리를 떨구지 않았고요. 저기 있는 여자애는, 저기 있는 저, 제 뒤, 뒤에 바로 보이는 여자애는 귀신 같고요. 그리고 저 스티브는 어, 가지도 못하는데 어디론가로 또 달려가고 있고요. 저 좀비 피그맨은 사람 같아서 무섭고요. 이 스티브도 가지도 않는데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네요. 나머지 애들 어디 갔죠? 다 죽었나봐요. 에이. 자, 이런 식으로 오늘 리뷰는, 아이고야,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러니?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옛날 스티브가 달려가는 런닝머신을 타는 모습과 함께, 어, 가네, 저놈이. 씨. 야, 엔딩 찍는다고! 엔딩 찍는다고! 자, 얘와 함께 끝내. 진짜 너 알아서 해라. 얘와 함께, 아, 얘와 함께래. 자, 이제 녹화 종료할게요. <laughs> 자, 오늘 마크 모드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